뭐가 있을까요?
아, 가정에서 어, 심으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애지중지 그 한 주, 두 주 이렇게 키우시는데 아무래도 더 마음이, 아, 아닌데?
그러면 예, 음, 음,
전문 농가분들도 <laughs> 마음이 갈 텐데, 잠시만요.
음, 음. 아, 아니죠. 그러니까 똑같죠.
그쵸?
예, 예, 예.
똑같은데? 어, 음, 그쵸, 그쵸.
천 줄 하나, 한 줄 하나 사실 마음 다 똑같은 거고. 예.
아무래도 가정에서 하시는 분들이 더 걱정이 좀 더 많으시다 보니까 좀 겨울에는 더 애지중지 뭔가를 해줄 게 없냐 이렇게 많이들 여쭤보십니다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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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베란다에서 재배하시는 분과 노지, 그러니까 정원에서 재배하시는, 또 밭에서 재배하시는 분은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죠. 밭이라든지 또는 정원에서 재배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딱히 뭐 해줄 거는 없고, 한 다음에 프로스킵 정도 뿌려준 다음에 이제 동해를 예방하는 정도, 또 바람을 막을 수 있는 방풍막 정도를 많이 해주셨다면, 이제 베란다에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부터 해야 될 게 엄청 많죠. 요새 이제 확장형 같은 경우는 베란다 따로 없으니까 뭐 어떻게 할 수 없겠지만, 확장형이 아닌 베란다가 있는 곳에서 많이 재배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해야 되는 건 뭐냐면, 낮에는 열어놓고 덥지 않게, 그 다음에 저녁에는 춥지 않게 닫아야 되는.
음, 열어놓고 닫아.
그럼 저녁 같은 경우는 뭐 어제만 해도 영하 사 도까지 떨어졌으니까 오 도, 육 도, 영하 오 도, 육 도, 칠 도 이렇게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동해의 우려도 있고, 베란다에서 말 그대로 실내 온실에서 아주 이렇게 곱게 자란 뭐 이런 부분이다 보니까 너무 춥게 되면 동해에 걸릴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문을 닫아줘야 되는 부분이 있고, 낮에 같은 경우에는 만약 문을 닫아 놓는다면 온도가 뭐 십 도, 이십 도, 뭐 삼십 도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이런 부분이 있는데, 지금 블루베리는 잠을 자야 될 시기, 휴면기다 보니까 이 휴면기에 몇 도씨 정도 유지해야 되냐라고 한다면 영 도에서 칠 도씨가 가장 좋은 거죠. 근데 문을 닫아놓으면 칠 도 정도가 아니고 십칠 도, 이십칠 도, 삼십칠 도까지 올라갈 수 있는, 그러면 잠을 못 자고 하루 종일 해롱해롱 하다가 그 다음에 성장의 문제를 발생시킬 수밖에 없기 때문에 베란다에서 키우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 우리가 꼭 이야기해 줘야 되는 건,
낮에는 열고 밤에 추울 때는 닫아주고.
아, 그렇죠. 조금 더 더 가까이 있으니까 내가 이 뭐 소중한 이 블루베리를 조금 더 한 번 더 생각해서 관리를 해 주시는 걸로. 음.
음, 가정집에서도 구멍.
아니, 아무래도 가정이다 보니까 바람으로도 이렇게,
음, 네. 음, 수분이 되느냐?
어, 네.
에, 에, 음, 음, 음.
되지만, 음, 벌이 없으니까, 음,
아, 그 어려운 문제죠. 블루베리는 바람으로도 수분이 이루어지느냐라고 한다면 사실 좀 어려워요.
음,
꽃 자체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그 안에 있는 암술머리가 꽃 안에 들어있어요. 아, 이거는 이제 딱 그래픽으로 해서 보여주면 딱 좋겠네요.
<laughs>
바람이 불더라도 꽃가루가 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건 아주 힘들겠죠. 그렇기 때문에 실제 암술머리에 자연스러운 꽃가루가 이게 묻기가 어려운 구조로 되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베란다에서 다른 꽃에서 떨어진 꽃가루가 이렇게 암술머리에 이렇게 묻을 수 있냐, 수정이 이루어질 수 있냐라고 한다면 수정은 좀 어렵고, 단 이제 자가수정이라고 하죠.
음,
뭐냐면 자기 꽃에 있는 꽃가루가 떨어져서 수정이 되는 이런 자가수정은 어, 가능하죠.
음, 음.
그래서 베란다에서 재배하는 품종 자체를 고를 때는 반드시 자가수정이 잘 되는, 그렇지 않으면 문을 꼭 닫아놓고 그 안에 한 벌 두세 마리 집어넣어야 돼요. 어, 아주 어렵죠.
벌을 집에
아니면 뭐 블루베리 뭐 구천 원짜리 하나 사왔다가 이게 벌 한 육만 원짜리, 어? 뭐 사십팔 마리 들어있고 뭐 오십 마리 들어있는 벌통 하나 집어넣어야 되는, 이제 그것도 어렵고, 또 뭐 가능한 것 중 하나는 예, 붓으로 꽃가루를 묻혀서 이렇게 해주는 것도 있는데, 이런 것들은 실제 인위적인 수정을 해주는 부분은 많은 곳들에서 해요. 뭐 호박 같은 경우에는 대형 하우스 하시는 분들도 붓이나 이런 것들, 뭐 대형 하우스는 이런 거 어렵겠지만 꽃가루를 따로 살포해서 묻혀줘서 인위적인 그런 부분들 뭐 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, 베란다에서 할 수 있는 방법은 자가수정되는 품종을 심거나 또는 예, 붓으로 예, 뭐 면봉도 괜찮고, 예, 면봉도 괜찮고, 뭐 붓도 괜찮고, 털어서 꽃가루 받은 다음에 그걸 이 암술머리에 묻힐 수 있는 뭐 다양한 도구가 있으면 하는 거고, 뭐 가능하면 이렇게 엄지손가락으로도 예, 할 수 있는 꽃가루만 암술머리에 묻혀주시면 되는 거죠.
면봉. 음, 음.
그런데 조금 더 들어가면 꽃가루는 하나의 꽃에서만 하는 것보다는 여러 꽃에서, 또 다른 품종이 있다면 뭐 두 주, 세 주 심어서 각기 다른 품종이라면 다른 품종에 있는 꽃가루를 묻히는 게 좋고, 많이 묻히면 묻힐수록 수정이 된 다음에 열매가 된다면 씨앗이 많이 생기고, 씨앗이 많으면 많을수록 거기서 옥신이 나와서 열매도 커지는, 예?
와우.
자가수정 잘 되는 품종이 뭔가요?
아, 자가수정이 잘 되는 품종이요? 아, 뭐가 있을까요? <laughs> 자가수정이, 아, 그건 책을 봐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우선 기본적으로 남부 하이부시 같은 경우는 자가수정이 좀 되는 걸로. 예, 뭐 수지블루도 자가수정이 잘 되고, 조지아던도, 메이도. 근데 이제 저희들이 작년, 재작년, 그리고 그 전에도 테스트를 해봤죠. 테스트를 해본 결과 남부 하이부시는 대부분 자가수정이 좀 이루어지는 걸로. 특히 거기에서 메이 같은 경우에는 자가수정이 아주 잘 이루어지는 걸로. 그리고 수지도 잘 이루어졌고, 상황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. 근데 남부 하이부시는 대체적으로 좀 수정이 잘 이루어지는 걸로. 예, 예. 어, 흔들리고 있어요. 지금 내가 흔들리는 게 아니고 카메라가 흔들리고 있어요. <laughs>
네, 근데 이거 안 뚫, 아, 뚫어야 될 것 같아. 이거 그 잠깐 하기 전에 거울 좀 보세요.
음. 아, 그래요? 왜요?
머리가 떠 있어.
아, 떠 있어요? 음.
어, 나는 안 떴어요?
아니, 난 안 보여.
난 거울.